안녕하세요. 하이보리안 인사이드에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 이름은 얼링 엘링슨이며, 여러분에게 코난의 핵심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액션에 기반을 둔 코난의 강렬한 전투는 다른 MMO 게임들과 차이를 보여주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기초부터 시작해보죠. 이 캐릭터는 제가 키우는 수호자 캐릭터입니다. 근접 전투에서 둘째가라면 서로 할 캐릭터죠. 코난에서 공격은 단순히 목표물을 지정하고 자동 공격 버튼을 클릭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실제로 적에게 다가가서 실시간으로 여러 다른 방향으로 무기를 휘둘러야 합니다. 키보드를 사용해 여기 보이는 화살표를 눌러서 말입니다. 이때 공격 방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화면에서 보시듯 적 주변을 둘러싼 방어 시스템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 제가 한쪽 방향을 계속 공격한다면 적은 제가 공격하는 방향에 따라 자신의 방어 방향을 바꿀 것입니다. 계속 같은 방향을 공격하면 적이 입는 데미지가 작아집니다. 따라서 영리하게 여러 곳을 공격해야 합니다. 여러분도 방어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캐릭터 주변에 방어, 방어 방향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PVP 상황에서 상대 공격 습관을 파악해 어떻게 공격할지를 예상할 수 있는 경우 유용합니다. 또 다른 방어 기술로는 세피가 있습니다. 방향 키를 한쪽으로 두번 빠르게 눌러서. 앞, 뒤, 그리고 양 옆으로 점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의 위치를 활용해 공격을 피할 수 있는데, 저희는 이것을 해피 보너스라고 부릅니다. 또한 에이지 오브 코나는 정말 흥미로운 기능인 적극적 방어 기능이 있습니다. 버튼 하나만 누르고 있으면 캐릭터가 방패를 들고 적의 공격을 방어합니다. 단이 기능을 사용하면 스테미너가 소비됩니다 여기 초록색 스테미너 막다가 보이시죠? 스테미너가 천천히 줄어들기 때문에 계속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잠시 숨 돌릴 시간을 벌기엔 충분하죠. 그동안 치유사 캐릭터에게 치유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적의 공격을 막고 서서 탱커 역할을 훌륭하게 해낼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코난의 콤보 시스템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콤보는 캐릭터의 레벨이 상승하면서 자연스럽게 배우게 되는 특수한 기술입니다. 격투 게임처럼 공격 동작을 연속적으로 입력하면 더큰 데미지를 주면서 멋진 특수 효과를 보여주는 강력한 공격 스킬이 발동되는 것입니다. 콤보를 사용하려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콤보 창을 열면 됩니다. 콤보 아이콘을 끌어다 단축키 표시줄에 내려놓으면 됩니다. 그런 다음 콤보창을 닫으십시오. 콤보를 사용하려면 단축키 표시줄에 아이콘을 클릭하십시오. 그러면 화면에 해당 콤보를 발동시키기 위해 눌러야 할 공격방향이 표시됩니다. 이 콤보 시스템은 전투에 완전 새로운 양방향성을 더해줍니다. 각각의 콤보는 다양한 효과를 발생시킵니다. 적을 기절시키는 콤보도 있고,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창을 바닥에 내려쳐서 적들을 뒤로 날려버리는 콤보도 있습니다 코난에서 이러한 요소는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한 명의 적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칼을 휘두르며 적들의 무리에게 달려들어 싸우면서 코난 세계의 전투를 느껴야 하기 때문입니다